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일본어 캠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자, 일본어 캠프 한자 능력 검정 시험 배정 한자를 가지고 각 급수마다 영상을 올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네, 오 급을 가지고 시작합니다. 오 급 첫 시간이니까 역시 마찬가지로 쉬운 자부터 획수가 적은 것부터 시작을 합니다. 자, 저희 영상이 칠, 팔 급, 칠 급, 육 급, 오 급 이런 순서대로 어, 제가 이제 올려놓을 거예요. 그러면은 어, 각 필요한 부분의 영상만 보시면 되겠죠. 이제 일단 팔 급을 어, 아이, 팔 급 쉬워 그래서 안 하는 게 아니고, 그리고 이제 일본어 채널이기 때문에 일본어를 보다 그 깊이 있고 쉽고 빠르게 학습할 수 있는 길이 한자를 정복하는 길이다. 이렇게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 팔 급도 쉬운 자라고 그냥 넘길 게 아니고 읽고 쓰고가 될 정도로 어, 마스터하는 게 가장 더 현명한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또 크게 쓰는, 붓으로 크게 쓰는 거는 모양도 좀 잘 보시고 또 순서도 예쁘게, 순서도 잘 맞고 모양도 예쁘게 쓰는 거를 여러분들은 펜으로 이렇게 연습하시, 연습을 하시면 돼요. 자, 몸 기자입니다. 다음에 가로획을 좀 길게 그어요. 이렇게. 다음에 우리 니은자 쓰듯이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이거는 망할 망자예요. 가로획이 길고 세로획하고 아래 획은 좀 짧죠. 요건 선비사예요. 선비사. 그 다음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삼 획인데 이제 다음 획은 사 획으로 넘어갑니다. 자, 잘 보세요. 하나 둘, 여기서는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이렇게 점 찍듯이 이렇게 싹 힘을 빼시면 돼요. 연필로 써도 똑같이 쓸 수 있어요.
아이고, 자, 이렇게. 이건 견줄비, 쿠라베로 이럴 때 쓰이는 자 아니에요. 빈도수가 높다. 초급일수록 빈도수가, 사용 빈도수가 높다. 일본의 상용 한자가 이천 자가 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이천사백 자 뭐 이렇게 돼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우리는 천팔백 자밖에 안 되죠. 최소한 그래도 우리가 어, 일본어 능력 시험을 준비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그 정도는 알고 있어야지 쉽게 합격의 길로 가지 않을까 싶네요. 물론 뭐 시험 합격한 거랑 상관없이 읽고 쓰고가 돼야 되겠죠. 자, 여기서도 순서 봅니다. 잘 이렇게 하고 좀 길게 이렇게 쓰고 여기서 이렇게 내린 다음에 이걸 파임이라고 그래요. 파임. 이건 벗우자예요. 벗우. 이것도 어디서 많이 본 자죠? 약간 비슷비슷한 자, 비슷비슷한 자들이 나올 거예요. 이건 소우자입니다. 다음에 한일자 두 개 긋고 하나 짧고 길고, 그리고 이렇게 하고, 이건 으뜸 원자예요. 으뜸 원. 그리고 이제 이 자는 음이 두 가지가 나오는 자인데요. 모양을 어, 활자체에 있는 대로 쓰게 되면은 조금 어색할 수 있어요. 인쇄체로 된 거기 때문에. 이렇게 한 다음에 여러분들 책 가지고 있는 책에도 보면 그럴 수도 있어요. 그냥 이렇게 빼셔도 돼요. 자, 여기까지. 이거는 의미 두 가지, 두 가지예요. 끊을 절, 온통체 이렇게 쓰여요. 이런 것도 이제 쓰임에 따라서, 이런 건 이제 시험에 나오면은 아주 시험 내기 아주 좋죠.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쓰는 거 보셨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필순. 이렇게 꺾이는 게 일 획, 그 다음에 가로획 이 획, 여기 갈고리 삼 획. 다시 한번 볼까요? 따로따로 할까요? 이렇게 이렇게 된 거예요. 이제 이게 하나로 연결이 된 거죠. 첫 번째 획, 두 번째 획, 세 번째 획, 망할 망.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자칫 뭐 그럴 일은 없겠지만은 그래도 참고상 알아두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반대죠. 위가 짧고 아래가 길고, 이건 위가 길고 아래가 짧죠. 이거는 선비 사자고요. 이렇게 쓰면 흑토자가 돼요. 흑토. 그래서 이제 살짝 근데 모양을 비슷하게 써놓게 되면은 이제 구별하는데 좀 다른 사람이 지장이 있겠죠. 그래서 확실하게 이렇게 길이로 어, 표현하시길 바라고요. 자, 요거는 요렇게 안에 가로에 긋는 게 일 번이에요. 그 다음에 요걸 한 번에 하세요. 우리가 활자체에 보면 여기를 이렇게 써놨어요. 이렇게, 이런 모양으로. 근데 이렇게 실질적으로 우리가 필기를 할 때는 이런 모양은 안 씁니다. 그래서 이 획, 삼 획, 사 획 글씨가 됐죠. 그리고 일 획, 이 획, 이게 꺾는 게 삼 획, 이렇게 하나 꺾어 내려오는 게 삼 획, 그 다음에 여기서 파임 내려오는 게 사 획. 여기, 여기서도 이제 하나 설명드릴 게 있어요. 일 획, 이 획, 삼 획, 제일 마지막에 뚫는 거는 이렇게 전체를 꿰뚫고 내려오는 거는 마지막에 하면 돼요. 사 획. 여기서는 비슷한 자가 있어요. 안 올라가죠. 올라가지 않는 글자는 낫 오자예요. 올라간 글자는 소우자죠. 비슷하죠. 자칫 헷갈리지. 쓸 때 조금이라도 올라가면은 소우자가 된다. 자, 일 획, 이 획, 삼 획, 사 획짜리 글씨가 돼요. 여기서도 일 획, 이 획, 요 한 번에 하는 거, 삼 획, 사 획. 자, 이것도 뚫고 올라가면 무슨 자가 되죠? 요건 칼도인데 뚫고 올라가면 힘력자가 되죠. 이런 간단한 거지만은 그래도 한 번 더 어, 설명을 드렸고요. 이제 쓰임을 알아보면은 보통 음, 뭐 똑같은 얘기 계속 반복되는 얘기예요. 명사형 단어는, 명사형 단어는 어, 우리가 쓰는 거나 어, 일본 사람들이 쓰는 거나 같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요. 자, 그 다음에 기자는 자기 할 때 스스로자 몸기, 지코, 아, 지코 이렇게 얘기하죠. 지코쇼카이 뭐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망할 망, 이건 망신을 당한다, 몸신자 쓰면 돼요. 그리고 이제 이 선비사자는 어떨 때 많이 쓰냐면 음, 사기, 사기충천 뭐 이럴 때 사기, 이제 병사의 기계가 어? 넘쳐난다 이럴 때 쓰이는 자고요. 그 다음에 비자, 이거는 뭐 비등하다, 대비하다 이럴 때 이 비교하다는 뜻이니까, 이렇게 비교하다는 뜻이니까. 그리고 이제 이 버두자, 버두자 많이 봤죠. 뭐 토모다치 할 때 우달 이렇게 쓰죠. 거기에 이제 이게 토모가 벗 우자예요. 우애, 그다음에 교우 이럴 때, 그러니까 우애가 깊다 그러면 형제간의 애정이 깊다. 또 교우 관계, 동창, 벗 이렇게 되죠. 그 다음에 이제 이 소우자는 우리 누를 황자 배우셨나? 우황청심환 할 때 우황 쓰죠. 소쓸게 생긴 담석을 우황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으뜸원자, 우리가 보통 새해 첫날을 원일이래요. 으뜸 가는 날, 첫날, 으뜸원 날일 이런 단어도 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채자가 중요하다 그랬죠. 어떨 때는 절로 읽어야 되고 어떨 때는, 자, 이 부분 얘기하는 겁니다. 채로 읽어야 되는데, 여기서 느낄 감자가 들어가면 절감한다. 또 여기다 열 개자를 쓰면 절개, 이렇게 그 찢어서 째서 연다 이런 뜻이죠. 일체 할 때는 똑같은 쓰는데 온통체로 써요. 그래서 쓰임을 어, 이 국어사전이나 이렇게 찾아서 한번 확인해 보세요. 그러면은 훨씬 더 명확하게 해놓으면은 음, 뭐 시험이나 이런 거 나올 때는 대비가 되겠죠. 그리고 일상 우리가 쓰이는데도 뭐 이게 틀리지 않게, 어디가 써 있는데 일체라고 읽어야 되는데 일절이라고 읽으면 좀 우스워지잖아요. 그런 부분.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우리가 낱말까지 알아봤습니다. 자, 이제 모든 어, 언어는요, 음, 외국어뿐만 아니라 모든 언어는 구십오 퍼센트를 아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나머지 비어있는 오 퍼센트를 채워 나가는 그런 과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 아무리 쉬운 자도 내가 모르면 어려운 거예요. 어려운 단어나 어려운 한자도 내가 알고 있으면 쉽죠. 그렇듯이 이렇게 쉬운 자부터 완벽하게 읽고 쓰고 하는, 아, 그런 공부가 중요하다고 봅니다. 자, 그래서 이제 매번 이 영상 끝날 때마다 제가 그 강조해서 했던 얘기가 있죠. 자, 모양, 소리, 뜻을 한꺼번에 다 외워야 된다. 자, 이런 모양이 있고 선비란 뜻을 가지고 있고 사라고 읽죠. 그래서 모양은 모양을 보고, 그러니까 일본어로 훈독이 있고 음독이 있죠. 그랬을 때 한꺼번에 다 해결할 수 있는 아주 기가 막히죠. 그렇죠? 좋은 방법이죠. 한자 하나만 알아도 못 읽어도 돼요. 독해 시험 볼 때는 조금 과격하게 얘기하면은 못 읽어도 한자만 보면은 독해가 되는데, 그렇죠? 어, 일단은 한자 공부 좀 그 집중해서 한동안 해 놓으시는 게 그 롱런 할 수 있는 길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 여기서 마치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마무리 집니다.